짠!
와, 어쩜 이렇게 포장 박스나 이렇게 고급지고 멋있고 세련됐냐. 이거 뭐 도시락 맞아?
엄청나지? 다른 모임에서 이 집 도시락을 먹고는 너무 맛있고 멋지고, 그래서 내가 우리 동창들 모임에서 꼭 우리 함께 해보고 싶은 거야.
응. 응. 너 이거 너무 준비 잘했다. 애썼다.
나 정말 으쓱해. 난 니네들한테 이거 정말 맛보이고 싶었고 칭찬받고 싶었어.
응.
구경해볼래?
그래.
놀랄 준비하고 있어. 이거 봐.
알았어. 어머, 이건 샌드위치다, 그지? 샌드위치로 만든 도시. 어머, 거기다 음료수까지 하나 탁 들어있고.
요거는 너 하나 이거 먹어봐.
먹어도 되는 거야?
예, 내가 충분히 싸놨거든.
어.
이건 너한테 내 특별히 맛보이고 싶었어. 이거
아우, 고마워. 먹기도 아깝다.
무화과잖아.
먹기도 아까워.
너 이거 먹으면 더 이뻐져. 너무 싱싱하지?
싱싱해.
여기는 재료를 좋은 걸 쓰는 거야.
맛있다. 아, 보기에도 그렇게 보여.
그지? 내가 이거 보여줄게.
짜잔. 어머머머. <gasps> 어머, 세상에 얌전도 해라.
이거는 우리들이 좋아할,
전하고 밥하고. 어머, 갈비. 이야, 세상에.
엄청나지?
너무 고급지면서 위생적으로도 보이고 맛도 있어 보이고. 이야, 이거는 말이야. 어떤 모임에 어떤 점심시간에 그 자리에 갖다 내놔도
너무 완벽해.
나 이런 도시락 처음 봤다, 성혜야.
예, 이거 봐.
어머,
세상에 어쩜 이렇게 컬러풀하니.
떡하고 과일하고 비스켓하고 식사 후에 나중에 같이 먹으면서 좋겠다.
이거는 이제 김밥 종류로.
이야,
내가 다양하게 준비하느라고 얘 엄청 애썼어. 왜냐면 김밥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이거 목맨다고 그러면서 또 이런 밥 좋아하는 찰밥.
그래 그래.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종류별로 준비를 한 거야.
너 정말 너무 애썼다. 골고루 이거 고르느라. 나 이거 열어보고 싶어.
열어봐, 열어봐.
나 열어보고 싶어. 와.
이게 전복에 이거 프리미엄 도시락이야. 완전 한식인데 이렇게 고급지게 컬러풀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여기다 한식으로 한 거다 이거지. 이걸 전복을 다져서 이렇게 하셨나 봐.
아우, 먹고 싶어.
어머, 세상에 어쩜 이렇게 훌륭하게. 자, 여기다 한번 열어보자. 연잎밥. 이 연잎밥은 정말로 대접받는 그런 밥이잖아.
예, 이거 연잎밥 껌뻑 넘어가는 아줌마들이 있어.
맞아, 있어.
이거 경숙이 이거 먹이면 돼.
맞아, 그거.
맨날 연잎밥 노래하는 애.
이거 아주 코를 납작하게 죽이자. 네가 이거 준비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laughs> 아,
이런 도시락 하나 딱 받으면야, 딱 내가 대접받고.
얼마나 행복하냐. 대접받는 느낌 최고야.
어머, 이건 또 뭘까?
이거 디저트야.
이야, 야, 먹기 아까워.
완벽하지 않니? 내가 이거를 접하고서는 얼마나 내가 니네들한테 이거를,
이야, 야, 이거 전통 약식 아니야. 그지, 이거는 우리 전통 약식 색깔 그대로.
어, 그럼.
얘는 녹차를 섞었나 봐. 약간 그린빛이 나네.
녹차 색깔이잖아.
아, 녹차 약식.
야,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니?
세상에 어쩜 이렇게 성의 있게. 어떻게 먹어, 어떻게, 어떻게.
그러나 우리가 먹어야 됩니다.
과연 저기에는 뭐가 들었을까요?
예. 야, 이건 네가 풀어봐.
아, 너무 예뻐. 야, 무슨 어디 결혼식 그거 화보 온 것 같아.
너무 고급져. 후다닥 열어, 후다닥.
아, 그래도 이런 건 좀 예쁘게 조심조심 했죠. 후다다닥 하면 되겠어.
아, 승질 급해가지고 후다닥 열고 이 내용물을 보고 놀랄 준비를.
아, 그래도 이것도 예쁘게 펼쳐야 돼. 자, 요건 뭘까요? 어머, 이건 뭐야?
여기 금가루가 살짝 얹어졌어. 어?
이야, 나도 먹어볼래.
나 이거는 팥을 갈아가지고 만든 거야.
양갱 같은 그건데 요렇게 놓으니까 초콜릿 같기도 하고.
너무 고급지잖아. 응.
자, 다음에는 짠. 어머, 색깔 좀 봐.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진짜.
꼭 먹어보고 우리가 움직이자. 뭐가 제일 구미 땡기니?
짠. 아, 나 다 먹어보고 싶어. 호기심은 지금 잔뜩 있어.
아,
짠. 나 전복 먹어볼래.
전복 먹고
아, 전복을 이렇게 잘게 잘게 썰어서.
나는 새우하고 브로콜리 볶음인데 짠.
아, 짠.
야, 간이 딱 좋다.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했어. 간이 아주 적당하고 딱 좋다.
정말 최고로 대접받는 느낌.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아쉬움이 1도 없다.
아, 원더풀. 또 한 가지 빠진 게 있습니다.
뭐예요?
야, 나 이거 요번 추석 때 엄청 히트 쳤다. 우리 집 모임에.
뭐 그래. 너는 그럼 그때 우리 집에 이거 하나 안 보내고 네 혼자만 먹었냐?
보내줄게.
<laughs> 어머, 아구 예뻐.
봐봐.
야, 이거 예뻐서 먹겠냐?
꽃송편, 꽃송편.
어머, 세상에 이게 송편이야. 아, 진짜
침이 고이네. 야, 나 우리 이 K푸드가 세계 어느 나라도 우리나라를 이거 따라잡을 수가 없을 것 같다.
못 따라온다, 못 따라와.
응? 이게 전부 순수 한식인데 글로벌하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맞아.
굉장해 정말.
야. 아니, 너무 자기 각자 취향대로 먹을 수 있는 도시락. 그렇죠.
이거 만든 사장님 꼭 한번 만나보려고.
야, 우리 동창 애들이 보면 오늘 깜짝 놀라겠다.
나가 자빠질 거야.
어디서 이걸 했니 시켰니 하고 너 난리난다. 네 전화통에 불난다 불나.
어? 너 나한테 묻는 거 아니야? D and dog이거든.
디앤도.
D라는 건 디저트, dog이라는 건 도시락. <laughs> 너무 재밌지?
도시락.
나 주소랑 있으니까 일로 연락하면은 우리의 삶이 한순간에 고급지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모든 내 삶이 살짝 업이 되면서. 야, 수고했다.